자, 시간이 좀 많이 지나서요. 외신 보도 한번 살펴볼게요. 전 세계가 코로나십구 공포에 휩싸인 가운데 연일 수많은 외신 보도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죠. 그중에 우리가 꼭 신경 써봐야 할, 주목해야 할 외신 보도들 모아서 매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화면 함께 보시죠. 첫 번째 소식은요. 이란의 IRNA 통신의 보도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국가대책본부가 발표한 내용인데요. 사회적 거리두기 강조 기간이 끝날 때까지 신문, 잡지 등 모든 종이 매체의 인쇄와 배부를 금지한다. 네. 종이 매체는 독자에게 다다를 때까지 많은 사람의 손을 거친다. 이를 매개로 바이러스가 전파될 가능성이 있는 만큼 당분간 발행을 금지하고 이 기간엔 인터넷 홈페이지 에이엔에스를, SNS를 통해서 보도를 해야 한다. 네. 자, 다음은 영국 이코노스트지입니다. 이코노미스트지의 보도입니다. 외출과 영업을 제한하는 봉쇄 조치가 다양한 수준으로 시행 중인 미국과 유럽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일상을 유지하는 한국의 거리 모습은 되레 비현실적이기까지 하다. 한국이 단기적으로는 각종 확산 저지 대책으로 신규 확진자를 낮은 수준으로 유지할 수 있지만 바이러스와 장기전에서 결국 이러한 조치를 언제 어떤 속도로 완화해 나갈지를 결정해야 하는 과제를 갖고 있다. 다음 소식입니다. 미국 에이피통신의 보도인데요. 직장이 폐쇄되거나 해고된 사람들이 집세 거부 운동, 렌트 스트라이크 이공이공이라는 운동을 벌이면서 미국 내 사회적 혼란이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들은 창문에 흰색 천을 거는 형태로 집세 거부 운동에 동참하고 있다는데요. 뉴욕과 보스턴, 로스앤젤레스, 샌프란시스코 등 몇몇 도시는 집주인이 집세를 내지 못한 임차인을 당분간 쫓아내지 못하도록 조치까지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다음으로 영국 더 선지의 보도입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주 랭커스터 출신의 윌리엄 황군이 보험이 없어서 치료를 받지 못하다가 십팔 일에 사망했다는 소식인데요. 공식 사망 기록의 인종 항목에는 한국인이라고 기재가 돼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인을 적는 란에는 추가 조사로 인해서 보류라고 적혀 있었다고 하는데요. 황군이 폐혈 쇼크로 사망한 것으로 추정이 된다는 보도 내용입니다. 자, 우선 마지막에 이 영국 더 선에서 보도한 미국의 십칠 세 사망 소년, 알고 보니 한국인이었다. 네, 이런 소식이 들려와서 우리 국민들이 참 가슴 아파한 소식인데요. 이 학생이 의료보험이 없다는 이유로 제때 긴급 치료를 받지 못해서 결국 숨진 것으로 알려지면서 국민들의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최 의원, 이 보도 어떻게 보셨어요?
이게 <clears throat> 이게 의료체계 문제입니다.
네.
미국이 공공의료에 기반을 두지 않고 민간 의료에 기반을 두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렇죠.
의료 기술은 세계 최고죠.
그런데 그 세계 최고의 의료 기술이 코로나십구 대처에서 이런 허점이 드러나고 있는 것이죠.
네.
그리고 이게 오바마 케어가 만약에 그대로 작동됐다면 이런 일이 좀 줄었을 것도 같습니다.
네.
그런데 트럼프 정부에 들어서서 오바마 케어가 상당 부분 후퇴하면서 사실 대한민국 그 청소년이다 보니 지금 분노가 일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한 건이 아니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 공공의료보험 체제가 얼마나 이런 그 위기에 빛이, 빛을 발하는지 다시 알 수 있게 됐고요.
네.
그다음에 중요한 것은 보험이 없다는 이유로 치료를 거부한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이렇게 보험이 없을 때 치료를 거부하는 게 합법인가 봐요. 대한민국은 치료 거부하면 일단 문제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예, 그리고 그러다가 공립병원으로 가라는 안내를 받고 아무 처치 없이 이동했다는 겁니다.
예. 예.
네.
이런 부분이 민간 의료 중심 체제의 비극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결국 사인이 심장마비로 예, 사망하게 됐는데, 사실 나이 든 분이 심장마비로 사망하는 것과 이건 이때는 정말 건강할 때거든요.
예.
근데 심장마비로 사망하기까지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 생각하면 사실 그 부모들은 어떨까 가슴이 아픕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아, 뭐 역지사지라고 하죠. 어, 그래서 어, 그 뒤에 사실 들려오는 소식도 어, 우리나라의 현재 상황과 또 미국의 상황을 극명하게 대비시켜 주는데요. 우리나라는 이 뭐 집이나 상가를 빌려 쓰는 분들에 대해서 보도가 쏟아져 나온 게 착한 임대료 보도였죠.
예.
어, 그러니까 건물을 가지신 분들이 어, 너무나 지금 어, 상인들이 힘들기 때문에 임대료를 자발적으로 깎아주겠다라는 보도가 빗발쳐 나오지 않았습니까? 미국에서는 그런 보도 나오기 이전에 집세 거부 운동 보도가 지금 나왔어요.
예.
우리는 도저히 집세를 더 이상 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집세를 못 내는 분들이 창문에다가 하얀 천을 걸어놓는다고 해요.
예.
어, 김평론가님, 이 문제는 뭐 어떻게 바라봐야 돼요?
일단 미국이 이천팔 년도에 외환 위기, 미국은 직격탄을 맞았죠. 어, 자신들이 이때까지 그 세계 경제를 재편해 놓고 어, 자신들은 제조업을 통해서 돈을 버는 게 아니라 그런 것들은 전부 다 흔히 말하는 개발도상국 쪽으로 공해를 유발하는 그런 산업들을 다 밖으로 퍼뜨려놨죠.
네.
그리고 금융을 장악하면서 이 모든 수익들을 고부가가치로 챙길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놨지 않습니까?
돈으로 돈을 버는 상황을 만든 겁니다.
예. 근데 이 상황이 이천팔 년에 그, 그 리먼 브라더스 사태 이후로 직격탄을 맞아가지고 어, 난리가 난 겁니다. 그래서 이 체질을 갖다 개선해야 된다는 수많은 전문가들의 얘기를 뒤로 하고 실제로는 어, 어설픈 상황들을 만들어놨죠. 돈을 마구 찍어내가지고 빵꾸난 금융회사들만 계속 살려놓은 겁니다.
네.
그래놓고서는 실제로 이 문제를 체질적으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은 뭐였냐면 수많은 비정규직 노동자라든가 알바로 목숨을 갖다 연, 연명하는 이 사람들에게 제대로 된 일자리를 주고 제대로 된 그 자신의 삶을 바꿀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만들어줬는데 그걸 안 한 거예요. 안 해서 지금 거기는 어떤 상황이냐면 수많은 노숙자들이 길거리에서 텐트를 치고 살고 있고, 그런데 코로나가 창궐하니까 텐트에서 나오지 말래요.
네. 네.
그 전까지는 텐트는 집이 아니니까 다 치워라 이렇게 명령을 했다가, 그리고 또 수많은 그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월세를 내는 월세살이를 갖다 하고 있는데 집에서 쫓겨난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그 리먼 브라더스 사태 이후에.
네.
근데 그 사람들에게 월세를 따박따박 받아가는 특히 펀드가 소유한 부동산들이 아주 폭력적인 상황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은 그 월세를 살고 있는 이 사람들에게 돈을 주는 것은 기껏 해봤자 어, 천 불씩 나눠주는 걸로 끝내려고 하고, 실제로 월세를 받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그들도 이제 모기지를 통해서 대출을 통해서 집을 살, 샀을 거 아닙니까?
네.
그 사람들에게는 그 모기지를 유예시켜주거나 낮춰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의 총체적인 이 문제가 지금 이 사태로 집세 거부 운동으로 또다시 이전에 그 월스트리트를 정복하라라고 하는 그 운동 이래로 또다시 벌어지고 있는 거, 거라서 앞으로 지금 봐야 되는데요.
네.
우리도 이 문제를 그냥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보면 안 됩니다. 우리도 지금 당장 어, 알바를 통한 이런 문, 그 생산 체계들, 일자리들 이런 것들을 획기적으로 극복하면서 튼튼한 그런 경제 구조를 만들 수 있는데 지금 돈을 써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어, 민낯이라는 단어가 어, 떠오릅니다. 그러니까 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서 뭐 잠재돼 있었던 그리고 가려져 있었던 그런 부분들이 전 세계에서 사실 많이 드러나고 있는 것 같네요. 어, 우리가 타산지석으로 삼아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시간이 좀 지났지만 이거 하나는 중요하기 때문에 꼭 좀 우리 교수님께 여쭤보고 싶습니다. 영국 이코노미스트지가 이렇게 보도를 했죠. 한국이 감염병 확산 저지 정책으로 지금까지 너무나 잘해왔다. 그러나 언제 어떤 속도로 완화할지 이제 결정해야 하는 때가 다가오고 있다. 이런 얘기인데요. 어, 장기전에 대비해서 정책의 어떤 변화를 좀 줘야 할 필요가 있지 않느냐. 실제로 어, 우리 국내에서도 이제 생활 방역이라는 단어가 심심치 않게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김 교수님, 앞으로 우리가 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대응하는 정책 음. 어떻게 언제쯤 또 바뀌어 나가야 할까요?
예, 사실은 정확한 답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가 지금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걸 알 수 있는 게 아니고요.
네.
그다음에 여러 나라가 다 그 나라에 맞는 사회 문화적인 환경에 맞게 대처하고 있는 거고, 우리나라도 뭐 정부가 잘했다, 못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적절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어, 아마 어느 나라 의사라도 이런 상황이 되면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라는 것들을 저는 우리나라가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네.
그래서 아마 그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렇게 우리나라처럼 계속 사회적 거리두기를 강경하게 하고 조금이라도 의심되는 사람들을 강경하게 검사하고 이런 정책들이 분명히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시점이 되고 전 세계적인 통제가 되기 시작하면은 어, 우리도 조금은 그 여러 가지 사회 활동들을 재개하는 이런 그런 용감한 결책들이 필요한데요. 사실은 언제라기보다는 어떻게가 더 중요합니다. 어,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어, 뭐 개학을 언제 하느냐, 우리가 종교 활동을 언제 시작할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이 사실은 시기로 말씀드리기보다는 아마 이 코로나 사태 이후로는 사회 전체가 좀 더 안전하게 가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네.
그리고 또 뭐 일부 국가에서는 인구 밀도가 낮거나 이런 나라에서는 조금 더 그런 시도를 하더라도 효과를 볼 수가 있을지 몰라요. 왜 그러냐면 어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인구의 일 퍼센트가 사망한다라고 봤을 때 오천만 명 인구 있는 나라에서는 오십만 명이 죽는 거예요.
네. 아, 네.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일 퍼센트밖에 안 죽어 이렇게 말하지만 절대수로 말하면 오십만 명이 우리나라에서 사망할 수 있는 병이고, 그다음에 뭐 만약에 이제 인구가 그보다 더 적어서 뭐 오백만이다 이런 나라에서는 오, 오만 명만 사망하겠죠.
아, 그럼, 네.
그러니까 사실은 퍼센트로 말하는 거 의미가 없는 게 실제로 그 나라의 인구와 이런 것들에 따라서 우리가 체감할 수 있는 그런 피해 규모가 매우 다르거든요. 그래서 아마 당분간은 우리가 조금 더 강경한 그런 사회적 거리두기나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어, 분명히 이제 어느 시점부터는 이것을 뭐 개학도 해야 될 것이고요. 그런 것들을 어, 조금 더 안전하게 할 수 있는 그 새로운 그 일상을 우리가 구축해야 될 것 같고요. 아마 우리나라는 조금 더 위기에 강하니까 어, 항상 그, 그랬지 않습니까?
네.
우리나라 국민들은 어, 상식적인 일에서는 우리가 뒤질 때가 많은데 어, 위기에 또 강할 때가 있기 때문에 조금 새로운 루틴을 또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기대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강력한 어, 사회적 거리두기를 정부가 어, 권고를 하고 있는데 지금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렇죠.
음, 네.
네. 앞으로 언제 어떻게 방역 정책을 바꿔나갈 수 있느냐가 달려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